우리 대한민국 국가원수 문재인 대통령은 대한민국 생일도 헷갈려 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김정은을 너무 좋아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이상하죠? 청와대가 수상합니다, 여러분. 북한 핵무기 안 되죠? 북한 핵무기를 폐기하라! 삼만 이천여 명, 지금 방금 이혜란 박사도 왔습니다마는 삼만 이천 명이 넘는 탈북자들이 자유 대한민국을 찾아서 목숨을 걸고 우리 대한민국의 품에 안겼습니다. 그런데 국가인권위원회는 이 탈북자들이 자발적으로 왔는지 납치당했는지 이런 것을 조사하고 하겠다는 이 국가인권위원회 없애야 됩니다, 여러분. 탈북자는 여러분들의 태극기로 반드시 지켜냅시다. 북한 인권은 우리들의 태극기로 지켜냅시다. 김정은은 전 세계 유례없는 삼 대 세습 독재자입니다. 이 대한민국 구석구석에 박혀있는 김일성주의자는 모두 물러가라! 대한민국 한강의 기적, 경제 기적을 이룩한 박정희 대통령 사랑합니다. 경제 망치는 문재인 대통령은 물러가라! 지금 광화문 광장의 현대해상화재 화재 옆에 그 앞에 바로 소상공인들이 최저임금 때문에 못 살겠다. 지금 그곳에서 텐트를 치고 서명을 받고 있는 데 있다. 여러분들 들으셔서 서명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소상공인과 알바생과 서민경제 다 죽이는 문재인 대통령은 물러가라!
그렇습니다. 여기 바로 앞에 시청이 보이는데 제가 지난번에 서울시장 나와서 떨어져서 죄송합니다. 제가 서울시장이 됐으면은 이 서울시청 광장과 저 광화문 광장 이순신 대통령 동상이 있고 박, 저 세종대왕 동상이 있는데 바로 그 자리에도 많이 있고 이곳에 서울광장과 우리 광화문 광장에 이승만 대통령을 반드시 세웠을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태극기 애국심으로 박정희 대통령 동상을 우리 세종로 또 이 서울광장 광화문 광장에 반드시 동상을 세웁시다. 이미 박정희 대통령 동상과 이승만 대통령 동상은 어떤 독지가가 오억씩 두 분 해서 십억을 내어서 동상을 작년에 다 완성해놨습니다. 그런데 서울시장 이걸 허락을 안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울 데가 없는데 이 박정희 대통령 동상과 이승만 대통령 동상 다 만들어서 창고에 모셔져 있는 이 동상을 우리 태극기 힘으로 반드시 이 광화문 광장, 서울광장에 세웁시다, 여러분. 여러분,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자유통일을 꿈꾸는 우리 모두 함께 구호를 외쳐봅시다. 제가 먼저 외칠 테니까 같이 따라해 주십시오. 뭉치자, 싸우자, 이기자로 하겠습니다. 뭉치자! 뭉치자! 싸우자! 싸우자! 이기자! 이기자! 자유 대한민국 만세! 한미동맹 만세! 자유통일 만세!